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제르바이잔에서 라힐입니다.
스리랑카에서 온 차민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특별한 손님을 모셔왔습니다. 짜잔! <laughs> 우리 어, 스리랑카 저에게는 정말 조금 낯설어요, 사실은.
반갑습니다. 음, 나도 났어.
아제르바이잔 사람들이 음, 제일 좋아하는 게 세계 지리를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릴 때부터 세계 지리, 각 국가의 이름도 배워보고 어, 국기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배워보고 그랬는데 그때 봤던 스리랑카 항상 궁금했어요.
음, 음.
어떤 나라인지. 그래서 오늘은 네, 진짜 진심 진짜.
진짜?
그래서 오늘은 우리 특별한 손님 스리랑카에서 오신 차민다 씨를 이렇게 모시게 됐는데요. 자, 차민다 반가워. <laughs> 여러분.
아니, 진짜. <laughs> 이게 뭐, 이제 방송 시작하기 전까지는 뭐 반말 엄청 많이 하다 이제 와서 아, 존댓말 하고 이게 뭐예요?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부터 반말할 거야. 그건 시청자분들한테 존댓말 한 거였어.
어, 그래. 어, 그래, 알았어요.
<laughs> 자, 여기 티엠아이 여러분, 우리 차민다 씨는 알고 보니까 저보다 오빠인 거예요.
아,
<laughs> 근데 저한테 계속 누나 누나 그러길래 저는
아니, 한국에 온 지 저보다 좀 한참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한국에서는 선배라서 이제 누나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구나.
아, 이렇게.
네, 알겠어. 어, 민다 씨에 대해서 오늘 얘기할 건데 진짜 궁금해.
음,
이렇게 스리랑카 어떤 나라인지, 왜 한국을 택하게 됐는지, 한국은 뭐가 좋은지, 그리고 또 뭐가 안 좋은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계획인지 이렇게 이런 순서로 한번 가볼 건데, 그래서 내가 질문할게.
음.
일단 스리랑카 어떤 나라인가?
스리랑카, 스리랑카 하면 이제 남아시아에 있는 이제 인도 밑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 이제 나라인데, 어, 어떤 사람이 인도의 눈물이라고 부르는데, 저는 나는 이제 인도의 눈물이라고 불리는 건 싫어해.
음흠. 인도의 눈물?
어, 이게 인도, 인도 밑에 있는 조그마한 섬나라이기 때문에 이제 인도에서 떨어지는 눈물이다.
왜 인도의 눈물?
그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해설, 그 사람들마다 이게 어떻게 이야기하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나는 이게, 아, 인도양의 보석이라고 부르거든, 나는 어디 가든.
아,
그리고 그 보- 인도양의 보석이고, 그 보석의 안에 있는 보석이 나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거든.
어, 야, 표현 너무 좋은데.
<laughs> 어, 그래서 이제 솔직히 스리랑카에서 어마어마한 비싼 보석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제 인도양의 보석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음, 세계에서 제일 비싼 보석들, 그리고 어, 다이아몬드 같은 거, 그리고 스리랑카에서 나와.
어. 보석이 나온다고? 어떤 보석이 나와? 다이아몬드 같은 거? 그게 스리랑카에서 나와? 나 스리랑카 갈래.
그리고
<laughs> 나 보석 진짜 좋아해.
아,
봐봐봐, 나 이런 거 차, 차고 다니잖아. <laughs> 나,
다음에 스리랑카 가면 선물로 갖다 줄게.
아, 진짜?
응, 어.
싸? 거기는?
싸, 근데 한국보다는 엄청 싸고, 응, 응.
대박. 여러분, 우리 보석 좋아하시는 여자분들, 아니면 아내에게 보석을 선물해 주시려는 남성분들, 스리랑카로 가시는 거 어떨까요?
한번 놀러 오세요.
<laughs> 네, 놀러 가, 놀러 가서 보석을 실컷 쟁취하고 오는 걸로.
<laughs> 응, 응, 맞아.
<laughs> 와, 진짜.
그리고 보석만 나오는 도시 있거든. 그 보석이 라트나부르라고 부르는데, 근데 이 라트나부르 이름 자체가 라트나라는 거가 스리랑카어로는 보석이거든.
음, 음, 음.
그래서 보석이 많은 나오는 도시 라트나부라. 푸라라는 거는 이제 도시라는 이름인데 옛날로 따지면 그래서 이제 그 어, 보석의 도시.
어, 어. 보석의 도시. 대박이네요, 진짜.
그래서 이 도- 도시에서는 거의 보석이 엄청 많아요. 한국은 뭐 건중파에서도 많이 나왔던 도시긴 하거든.
어, 진짜?
이제
그거 개인적으로 막 팔 수 있는 건 아니지 않나? 뭔가 허락을 받아야 되지.
개인으로 허락을 받고 개인으로 파는 사람들이 많아.
허락이 어렵겠다. 그치?
근데 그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업이 그거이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파가지고 그걸로 나오면 이제 그 보석을 팔아서 그걸로 이제 뭐 n분의 일로 이제 돈을 나누어서 먹고 그럴 때가 많거든.
아, 사람들, 여러 사람이 모여서 보석을 파가지고, 이거는 이만큼 네가 가져, 이만큼 내가 가질게.
음,
이런 개념이구나.
음, 음. 그, 거기도 이제, 어, 아, 맞아.
국가에도 세금을 내고, 아,
음. 거기 이제 대표가 있고, 대표가 거의 절반 넘게 이제 가져가고, 나머지는 이제 있는 사람 직원들이 이제, 음, 맞아.
직원들은 음, 월급 형태로 주고. <gasps> 진짜 신기하네요, 여러분. 우리나라는 이제 석유가 많이 나와.
음, 음.
오일, 가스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개인 엄청 잘 되는데 그거를 개인적으로 파지는 않지, 우리는.
근데 또 돈 잘 되지 않아? <laughs> 아, 진짜. 아,
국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있지. 내가 살고 있는 지역, 내가 살고 있는 집 밑에서 갑자기 석유 매장 그 되어 있는 게 발견됐다.
음.
그걸 이제 팔려고 국가에서 와서 이제 팔, 파기 시작하면 내가 나가야 되잖아, 집에서.
그럼 거기에 대한 돈을 받으시는,
그거에 대한 돈을 보상을 국가에서 해주지.
아,
어, 그런 식으로 하지. 우리가 그거를 직접 캐서 막 팔거나 <laughs> 그러지는 못하거든.
그러면 이제 태어나서 이제 제일 꿈이, 아, 내 집 아래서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었어?
정말. 그치. 그게 <laughs> 로또, 로또 터진 것보다 더 큰일이지, 사실은.
<laughs> 아, 진짜.
어, 어.
아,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는 건가?
그렇지. 근데 좀 그게 걱정이 더 되긴 해. 왜냐면 그 가스면은 위험하거든.
응.
터질 수 있어.
아, 아,
그래서 실제로 안타까운 사고들도 좀 있었어.
아, 진짜.
네, 어떤 사람은 집 아래에 가스 매장이 되어 있었는데 그게 폭발해가지고 가족 전부 다 도- 이제 돌아가시는 그런 경우도 있어서 예측할 수가 없는 거야.
아, 아, 한산 좋은 건 아니구나.
그렇지. 그래서 항상 집을 짓기 전에 잘 확인해야 돼. 아래에 지금 그게 매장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잘 확인해야 돼.
뭐가 있고, 이제.
근데 이제 허가를 받지 않은 건축물들은 그런 위험을 항상 가지고 있지.
근데 법적으로 이게 허가를 받고 해야 된다, 뭐 그런 거 없나?
있지. 있는데 가끔씩 이제 그런 거 법을 어기는 케이스들 좀 있긴 있지.
아, 아, 그렇지.
그래서 그래.
항상 이제 법대로 하지는 않기 때문에.
음. 그치. 그래서 사람은 법대로 살아야 된다. 여기서 얻은 교훈. <laughs>
법대로 살아도 문제가 많다.
그래, 그건 그래.
<laughs>
건데, 이 스리랑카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
스리랑카라고 하면 아, 섬나라잖아. 그래서 이 섬나라기 때문에 눈부시게 빛나는 섬 나라.
응, 응. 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한국이라 치면 제주도 엄청 이제 빛나는 그리고 독도 그런 거 있는 것처럼 이제 인도양에 이제 빛나는 섬나라 이런 뜻으로 생각하면 돼.
음, 음, 음. 그렇구나.
음.
진짜 이름 뜻이 너무 멋진데?
나도 빛나잖아 거기서 가서.
그러니까 야 여러분 우리 빛나는 차민다씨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나라 이름은 우리나라 역사가 오천만 오천 년 넘었거든 우리나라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름이 뜻이 엄청 오래됐어. 우리는 원래 이름이 아트로파테나라는 뜻이 있었어.
아, 아트로바테나.
그게 뭐냐면 아제르바이잔의 옛날 도시 이름이야.
어, 음,
거기서 유래된 건데 이제 페르시아에서 넘어온 뜻인데 불이 나는 나라.
음. 풀이 나는.
불나는 곳이야.
아,
그러니까 오일과 가스가 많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불이 많이 나는 곳이라는 뜻이야. 너희는 보석이 많이 나는 거, 우리는 불이 나는 것.
음. <laughs> 어떻게 보면, 음,
<laughs> 그래서 우리는 Land of Fire라고 부르지. 어, 불의 나라.
아, 불의 나라.
음, 음.
항상 위험하지만은,
우리는 그것을 음, 칼, 야, 칼의 양 칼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 음,
어, 그러니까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 같이 가거든. 근데 긍정적인 게 더 많지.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부를 가져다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축복으로 생각하지.
음, 오케이.
음.
좋은, 그, 나는 이제 아제르바이잔 하면 이제 스리랑카 사람도 많이 가 있거든.
아, 진짜?
네.
어떻게
어떤 사람들이 이제 뭐 일하러 가는 사람들도 있고 유학생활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여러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는 형도 최근에 한 작년 말쯤에 한번 다녀왔거든.
일하러 오시- 진짜? 아, 음,
그래서 이제 아 이런 이런 거를 하면 좋겠다. 거기서 뭐 사업 같은 거 하려고 이제 그냥 처음에 가서 탐방하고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런 거 보러 갔는데 음 그래서 아제르바이잔 하면 관심 많은 사람들이 많거든.
사업 같은 거 하시나? 아, 아, 하시는구나. 음,
그래서 음
그렇구나. 야, 우리는 스리랑카 하면 머릿속에 떠올리는 이미지가 딱 그거야.
뭔데?
차, 홍차.
차, 아 혼자 검색을 많이 했구나.
우리는 스, 아니, 검색 말고 우리는 홍차 스리랑카가 많이 마셔.
아 진짜?
어, 아제르바이잔은 많아.
아제르바이잔에서?
그래서, 어, 스리랑카 홍차가 세계 탑 홍차 중에 하나.
아 진짜 탑쓰리 안에 아 탑쓰리 안에까지.
어, 그만큼 우리는 차 문화거든. 우리는 아제르바이 우리는 커피를 안 마셔.
아 커피, 커피 문화가 아닌가?
지금 요즘에는 그런 추세지만 원래 우리는 홍차를 그냥 아예 홍차 문화가 따로 있어.
응, 뭐,
내가 나중에 사진 보여줄게.
음,
그러니까 그 우리는 주전자를 항상 테이블 한 가운데 두고 여기에 찻잔, 작은 찻잔을 여러 개 두고 계속 따라 마시고 따라 마시고 하루에 여덟 잔에서 열 잔 정도 홍차를 마시는 그런 문화란 말이야.
어, 음, 아, 진짜?
다과랑 같이 해서 세트로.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홍차를 엄청 즐기는 사람들로서 스리랑카 차, 차가 얼마나 좋은지 알아.
음,
우리는 이제 홍차가 새빨간색이어야 된다는 인식인데 거기 스리랑카 차는 딱 그렇잖아.
그렇죠. 예. 맞죠.
그래서 우리 이제 스리랑카 하면 이미지가 아, 차의 나라구나 이렇게 알고 있어. 그래서 난 보석에 대해서는 몰랐고 차를 더 잘 알았지.
음. 보통 스리랑카라고 하면 이제 차가 유명하지만은 차가 이제 그 영국 식민지 되면서 이제 그때부터 시작해서 차 문화가 시작하고 그 전에 이제 먼저 커피 문화가 커피 이제 잘 자라는 나라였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바이러스가 들어가면서 커피가 이제 없어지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혼차로 이제 바뀐 거예요.
진짜 차가 생. 그게 몇 년도 혹시 영국의 식민지 언제부터였어?
식민지가 끝나는 때가 천구백사십팔 년도였거든.
아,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커피였다가 그 다음에 이제 혼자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 전, 음.
그거를 주로 지금 현재로서는 스리랑카가 어떤 걸로 돈을 벌고 국가 성장하고 있는 거야?
지금은 이제 농사나 그런 쪽으로 많은데 그 중에서 하나가 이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혼차하고 그리고 이제 뭐 보석이나 그런 것도 있고 그 외에 이제 뭐 거의 웬만한 건 다 이제 농사로 많이 하고 쓰고 그런 걸로.
진짜 농사를 짓고. 근데 스리랑카는 섬이잖아.
응.
그러면 여기에 어부도 많을 것 같은데, 그럼 혹시 이런 그 어부들의 그 뭐지?
어부가 많긴 하지.
수출이라든지 수입이라 이런 게 많이 발달돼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캐비어일 수도 있고 아예 생선을 팔 수도 있고 이것도 해외에 막 수출하고 이런 게 하고 있어.
응.
아니면
하고 있긴 한데, 근데 이게 이거를 어떻게 잘 자령해서 할 수 있는 그 국가에서 대안을 잘 해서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아직 못하기 때문에 아직 스리랑카 후진국이 아닌가.
활성화 안 돼. 음.
왜냐면 이게 개인으로 나서서 하는 것보다 이제 국가에서 이게 나서서 잘 운영해서 이런 거를 잘 활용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상태거든.
음. 음.
그래서 이제 너무 안타깝고, 이제 다른 나라에 와봐야 이게 어 이게 얼마만큼 자산이구나라는 게 아는데 근데 그거를 아직 거기 있는 이제 스리랑카 뭐 정치적인 활동하는 사람들이 분들이 이제 이게 못 알아보고 이거를 활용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너무 아쉬운 점이 있지.
음. 이게 자산이구나. 음. 음, 아직 화- 활용을 못하고 있는, 음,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구나.
음,
그, 일단 스리랑카는 그러면 천연 자원이 많은 나라다.
그게 보석이 많이 나는 나라다.
음.
그 외에 혹시 석탄이나 이런 게 나와?
석,
오일이라든지 가스라든지 석탄 이런 게 나와? 아니면 그럼
석당은 있는 지역 몇 개 있긴 하거든.
응,
그래서 이제 뭐 다른 나라에서 와서 이제 거기에 대한 뭐 검사도 하고 이런 것처럼 하면서 어, 몇 년도에 이거 시작해서 이렇게 할 수 있다.
응, 응,
그런 거를 계속 이제 말이 나오고 있는데 그것 또한 이제 결과적으로는 국가에서 이게 다 이제 운영해서 해야 되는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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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이게 정책이 바뀌면서 계속 이제 미뤄지고 미뤄지고 그 이걸 가지고 이제 아, 우리는 이거 발전 때문에 이거 한다 하면서 이제 너무 이거에 대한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안타깝지.
응, 응. 공약 같은 거. 음. 아, 근데 활, 아직까지 그걸 활용하지 못하고, 아, 그래서 좀 안타깝다.
활용하지는 못하고 있어. 있긴 있어.
그래서 그거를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 성장을 못하고 있는 거다.
음,
아, 이해된다. 그래, 알았어. 지금 이렇게 내 머릿속에 있었던 스리랑카랑, 어, 이제 차민다가 얘기했던 스리랑카랑 뭔가 이미지가 딱 들어맞는 것 같아. 나는 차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넌 다른 것들 얘기했으니까 이제 스리랑카에 대한 전반적인 이미지가 내 머릿속에 만들어졌어.
음, 음.
고맙고. 이제부터 어, 차민다라는 사람, 너에 대해서 한번 내가 궁금한 걸 물어볼게.